안녕하세요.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아, 오늘은 그 알레르기 질환과 이제 사상체질의학적 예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것은 이제 지난번에 그 불교문화 아, 사월호에서 어, 이제 음, 알레르기 질환에 대해서 어, 문 그 컬럼 요청해 와가지고 어, 지난번에 그 강의 컬럼을 써준 내용을 바탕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알레르기 질환과 아, 사상체질의학적 그 건강법에 대해서 어, 이제 어, 불교문화에서 이제 그래서 이제 사월호에 아, 실린 글을 내용으로 어, 실린 글을 내용으로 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알레르기 질환이 이제 어, 요즘 현대인들한테 아, 많이 그 문제가 되고 있죠. 알레르기. 어, 지금 보면 두 페이지, 네 페이지에 대해서 이렇게 좀 컬럼을 썼습니다. 이 알레르기 질환을 이제, 어, 좀 이렇게 관찰해 보면은 그 주위에 보면은 이제 환경이 바뀌거나 음식을 잘못 먹으면은 아, 피부가 가려워가지고 긁거나 또 아니면 피부 염증이나 두드, 두드러기가 생겨가지고 이제 고생을 하는 그런 경우도 많고요. 또 이제 갑자기 기침이나 콧물 등을 고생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뭐 출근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콧물이 흐르거나 온몸이 가려워서 이제 생활에 영향을 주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이것은 이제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이제 나타나는 그런 증세로서 이제 평소 그 사회생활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이 바로 이제 알레르기 증세인데요. 그 문, 문명이 발달하면서 오히려 더 많아지는 아, 그런 추세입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제 그 알레르기 증세는 그 무엇일까요? 알레르기 증세는 이제, 어, 지금 알레르기 증세는 이제 여러 가지 증세가 많이 있는데요. 음. 이 알레르기 증세는 과민 반응을 말하는 것으로서 이제 특정 그 꽃가루라든가 먼지, 음식 등이 이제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과민하게 아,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먼지, 어, 음식, 어, 꽃가루 등의 항원 물질이 어떤 원인이 되는 그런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몸에서는 이제 항체가 만들어지거든요. 이제 아, 그래서 항원 항체 반응이 일어나면서 이제 알레르기 증세가 아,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알레르기 증세는 이제 무엇일까요? 이제 알레르기 증세는 이제, 어, 이제 일반적으로 그 흔한 증세는 이제 피부가 가렵거나, 아, 눈에 충혈이 되거나, 아니면 그, 아, 그 눈물이 나거나, 이제 콧물, 재채기, 천식 등이 이제 여러 가지 증세가 이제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이, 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피부에 이제 그 두드러기나 소양증 아니면 부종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아주 심한 경우에는 피부에 홍반, 가려움증, 아, 발성장애, 그러니까 말소리가 잘 안 나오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호흡곤란이라든가 이제 어지러움이라든가 저혈압, 부정맥, 오심, 구토, 경련 등이 일어나는 이제 아나필락시 같은 것이 이제 생명의 위험을 주기도 합니다. 이건 이 예로 이제 아나필락시는 이제 저희 그 한방 한약에서 이제 그 벌침을 놓는 경우에, 아, 그런 경우에 이제 그 벌침에 대한 알러지가 있는 분들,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이런 그 증세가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뭐 알러지 테스트를 해서 하는 경우에는 이제 아, 그것을 봐서 이제 반응을 보는데요. 이 벌침을 놓는 경우에, 이 놓는 경우에 이제 그 이것을 어떤 사람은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이 반응이 없는데 어떤 분들은 보면 이제 이 피부가 많이 예, 가렵고 이제 빨갛게 부어오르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 이제 가벼운 경우는 괜찮은데 좀 심한 경우에는 갑자기 이제 정신을 잃는 경우도 있고 호흡곤란이나 어지러움증, 저혈압, 부정맥, 아니면 오심구토 등이 경련과 같은 그냥 아주 심한 증세로 아, 나가지고 이제 생명의 위험을 주기도 합니다. 그, 그래서 이제 그 알러지 테스트를 꼭 해야 되는데요. 가끔 이제 벌을 가지고 이제 벌침을 놓다 보면은 이제 이 벌의 그 특성이나 어떤 강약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이런 그 생명을 잃기도 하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알레르기 증세는 왜 오는 것일까요? 알레르기는 이제 이 면역 기능이 잘못 작동하는 겁니다. 그 면역 기능. 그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이나 원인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오면은 항원으로 작용을 합니다. 항원이 들어오면은 이제 우리 몸 안에서 항체가 만들어지면서 항원 항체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항원 항체 반응이 바로 알레르기 증세입니다. 어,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일반 사람에게는 이제 정상으로 반응, 반응하는 원인이 알레르기 환자에게는 이제 항원으로 작용을 하여 알레르기 증세가 나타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재채기를 하거나 이제 콧물이 확 갑자기 나오거나 아니면 피부가 이제 빨갛게 발진이 일어나는 것은 이제 외부의 독소를, 외부의 독소를 이제 내보내기 위한 인체의 하나의 방어 기전이라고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그 특히 이제 환절기가 되면 이제 알레르기 증세가 많아지는 것은 이제 아, 많아지게 돼요. 특히 이제 봄철이나 가을철에 이렇게 많아지는데요. 이것은 이제 환절기에 어, 밤낮의 기온차가 커지면서 외부의 환경에 빠르게 적응, 적응하지 못하고 알레르기 증세가 이제, 어, 어, 많아지게 됩니다. 아, 건강한 사람들은 이제 잘 반응을 하지만 면역 기능이 약하거나 아, 그냥 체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자기들 잘 적응이 잘 안 되고, 아, 과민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 원인은 이제 다양한데요. 예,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이제 그 담배 연기, 배기가스, 특정 화학 성분 등의 그 오염물질에 아, 노출이 되거나 이제 먼지라든가 진드기라든가, 아, 꽃가루, 곰팡이, 아, 동물의 털 등의 이제 항원물질이 노출이 되면은, 아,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 또 이제 몸의 면역 기능이 저하되었거나 너무 항진이 되어 있거나, 아, 피부의 열증이나 그 한냉증이 있거나 아니면 피부가 건조하거나 혈액의 어혈이 많거나 이제 기름기 등의 탁한 음식을 먹는 경우에, 아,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그 과로라든가 스트레스, 긴장, 분노, 화병 등의 정신적인 면에서도 이제, 아, 이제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아, 많이 있고요. 또 이제 그 인스턴트 제품이라든가 가공식품, 기름진 음식, 육류, 스테로이드 제제 등의 과다 사용 등으로 인해 가지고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알레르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먼저 이제 날 주위의 환경을 잘 적응해야 합니다. 아, 잘, 그래, 먼지. 그래서 이제, 어, 먼지가 많거나 너무 건조하거나 매연, 꽃가루, 황사 등에 예민한 사람들은 이제 자신의 예민한 환경이나 어떤 물질 같은 걸 좀 미리 알아가지고, 아, 그걸 좀 피하는 것이 좀 좋겠죠. 아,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자신의 면역 기능을 강화하거나 아니면 이제 항진증을 안정시켜가지고 이제 몸을 최적의 상태를, 아, 만들어야 합니다. 어, 몸의 면역 기능이 약하거나 너무 과민하게 항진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외부의 환경 변화나 음식, 스트레스 등에 이제 적응을 못하거나 과민하게 반응을 해가지고 알레르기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또 이제 그 과로라든가 그 스트레스, 긴장, 분노, 화병 등을 적절하게 그 적절하게 풀어주어야 합니다. 이제 그 몸이 이제 평소에는 알러지가 없더라도 이제 몸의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이제 분노, 화가 많이 생기면은 또 이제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 아, 정신이 피곤하고 긴장을 하면 몸에 열이 생기거나 과민해져 가지고 이제 알레르기 증세가 쉽게 오기 때문입니다.
또 이제 명상이라든가 음악 감상, 기공 등을 통해 가지고 아, 현대인들이 계속되는 분노, 스트레스, 긴장, 화병 등을 조절해 가지고 마음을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이제 먹는 것도 좀 중요한데요. 이제 인스턴트 식품이라든가 패스트푸드라든가 가공식품, 육류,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고열량의 음식들은 이제 우리 몸을 이제 탁하게 하고 또 과민하게 함으로 이제 어, 대체적으로 이제 맑고 신선한 그 야채라든가 과일, 곡류 등의 자연적인 식품, 어떤 전통적인 그런 음식 등을 먹음으로써 이제 몸을 아, 맑게 유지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또 이제 그 알레르기 증세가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것은 이제 도시에 있는 공기 오염에 의해 가지고 이제 폐 기관지에 영향을 주게 되면 이제 알레르기 증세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대기 오염이라든가 자동차 매연, 아, 공장 매연, 담배 연기, 특정 화학 성분 등이 있는 곳은 좀 피해야 되죠. 좀 맑은 곳에 아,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 맑고 신선한 자연환경에 자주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하죠. 아, 그러나 이제 현대인들한테는 이제 쉽지는 않죠. 아, 이제 항상 그 도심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런 것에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항상 그 자기 체질에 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는 것이 아, 필요합니다. 어, 또한 이제 사상 체질에 따라 가지고 이제 알레르기를 예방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이걸 이제 사상 체질을 알고 자신의 체질에 맞는 생활을 한다면은 더 효과적으로 아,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서 이제 그 알레르기를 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 느긋하고 이제 무엇이든 잘 먹는 태음인 같은 경우는 간 기능이 강하고 이제 폐 기능이 약해가지고 이제 무엇이든 흡수를 잘 하면서 아, 이제 폐 기관지 하지만 흡수를 하는 건 잘하지만 그러나 폐 기관지 피부가 좀 약한 것이 특징입니다. 아, 다른 체질보다 이제 그 피부 계통이나 호흡기 계통 등 기능이 약해가지고 이제 알레르기 증세에 가장 취약한 체질인데요. 아, 공기가 안 좋거나 대기오염이 심한 곳에서 오래 생활을 하면은 아, 경우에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곳에 오래 있으면은 기침이라든가 콧물이라든가 재채기, 천식 등이 오기 쉽, 아, 쉽고요. 또 이제 피부의 가려움증, 두드러기, 홍반증이 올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술이나 육류나 기름진 음식, 그 튀긴 음식, 인스턴트, 가공식품, 고열량의 음식은 이제 아, 습인 거, 습과 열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또 피를 탁하게 해가지고 이제 알레르기가 심해지게 됩니다. 특히 태음인들에게요. 아, 그래서 좀 이런 건 좀 피해야 되죠. 어, 또한 이제 담배를 끊고 이제, 아, 금연을 해가지고 이제 하는 것이 쓴 뭐 필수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아, 공기 좋은 곳에서 자주 생활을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이라든가 목욕이라든가 온천 등으로 피부에 땀을 내주어, 이 피부 땀을 내주면은 이제 피부와 폐의 순환이, 아, 잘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방에서는 이제 그 폐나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땀을 내주는 것이, 아, 좋습니다. 또 이제 폐기관지를 보호해주는 그런 음식도 좋겠죠. 그래서 이제 폐, 폐를 보호해주는, 아, 호도, 자, 땅콩, 도라지, 더덕, 버섯류 같은 그 견과류나 이제 이런 그 폐를 보호하는 그런 그 식, 예, 식품이 좋고요. 또 이제 대구탕이라든가 미역김 등이 이제 알레르기 증세에 좀 도움을 많이, 아, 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직선적이고 급하고 열이 많은 소양인들은 이제 주로 이제 그 열로 인해 가지고 알레르기 증세가 많이 나타납니다. 체질적으로 이제 열이 많은데, 아, 여기에다 술이나 육류라든가 기름기, 매운 음식, 그리고 고열량 음식을 많이 먹거나 하면 이제 스트레스와 긴장, 분노 등으로 이제 몸 안에 열이 많이 쌓이게 되면은 쉽게 이제 알레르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명상이라든가 음악 감상, 기공 등으로 이제 열을 내리고요. 아, 마음을 안정하고 몸을 맑게 하는 것이 좀 중요합니다. 오이라든가 흰배추 등의 신선한 그 야채, 그리고 수박, 참외, 딸기, 파인애플 등의 그 시원한 그 여름과일이나 열대과일 등을 그 먹는 것이 좋고요. 또 이제 그 시원한 성질의 새우, 조개, 오징어 등의 해물류, 어패류 등의 음식이 이제 알레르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 또한 이제 꼼꼼하고 내성적인 몸이 찬 소음인들은 이제 면역 약, 약하거나 몸이 차가지고 소화기능 계통이나 피부 계통으로 알레르기가 많이 발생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사소한 게 너무 집착을 하고 신경을 쓰게 되면 더 심해지게 되는데요. 아, 몸을 따뜻하게 하고 또 과로하지 않고 좀 너그럽게 생활하고, 아, 따뜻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어, 먹는 것이 아, 좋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쑥이라든가 달래, 양배추, 마늘, 생강, 찹쌀 등이, 아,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여 알레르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돌적이고 기가 강한 이 태양인들은 그 화가 많이 올라가서 알레르기 증세가 많이 나타납니다. 항상 화를 내리고 마음을 안정해서 이제 안정해야 되죠. 기가 너무 많이 오르는 걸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술이라든가 기름기라든가 육류, 튀긴 음식, 매운 음식, 고열량의 음식을 피해야 하고요. 또 이제 명상이나 음악 감상, 기공 등으로 이제 어, 마음을 안정하고 기를 내어, 내려주어야 합니다. 또 좋은 음식으로는 이제 포도, 앵두, 머루, 다래, 메밀냉면, 새우, 조개, 아, 조개라든가 게라든가 문어, 솔잎 등의 시원한 성질 음식을 먹는, 먹어가지고 기를 내려주는 것이 아, 좋습니다. 이 오늘은 그 알레르기 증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알레르기 증세는 이제 우리 몸이 건강할 때는 이제, 에, 잘 적응을 하지만 몸이 약하다든가 몸에 항상 흥분이 되어 있다든가 면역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 이 알레르기 증세에 노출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몸을 자신의 체질을 알고 자기 체질에 맞는 그 건강법을 한다면 이 알레르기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 체질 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